운명을 그래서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타고난 운명을 무조건 못 바꾼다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방법은 있는데 본인이 그걸 따르지 않고 원래 내 사주팔자대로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거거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상별궁 해린선녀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대운이 들어올때 나타나는 징조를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대운이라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큰 대자, 그래서 큰 운, 좋은 운, 그런 게 들어올 때는 어떤 게 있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사주풀이를 할 때도 보면 대운이 들어왔다 하는 거는요, 10년마다 바뀌는 운, 그래서 10년 주기로 바뀌는 운을 크게 나눠서 볼 때 대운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10년이 힘들었던 분들 10년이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 대운을 얘기하기도 하고, 내년에 대박나는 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거는 대운 언제 들어와요? 대박 언제 나요? 이거겠죠.
네, 그리고 대운이
그래서 대운이 들어올 때에 보면은요, 대부분 가지고 있던 걸 잃어버리는 거 많아요. 깨진다. 일단은 내가 뭔가 가지고 있던 게 깨지고 나야지 새로운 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깨져요. 하던 일도 깨지게 되고요. 오랫동안 내가 머물렀고 종사했던 일, 직장이든 사업이든 내가 했던 거 부셔져요.
다 안 된다는 말씀인가요?
깨지고. 그렇죠. 무조건 뭐 파산이 된다거나 부도가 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도 안 하게 된다거나 그만두고 접게 된다거나, 그리고 나서 새로운 걸 시작을 하게 돼요. 대부분 대운이 들어올 때에 나타나는 증상들이 보면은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몸이 굉장히 아파요. 엄청나게 정말 죽을 것 같았다 할 정도로 아프거나 큰 사고가 나거나요. 그러고 나서 내 운이 뭔가가 바뀌었다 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교통사고 크게 나고 나서 병원에서 치료하고 나왔는데 그 이후로 뭔가 바뀌었다. 왜냐하면 하던 일을 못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일을 찾아야 됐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부딪히고 깨지고 이런 일들이 먼저 일어나요. 그리고 내가 알고 지내던 인연, 주변의 인연, 뭐 일적인 관계라든지요. 그런 인연이 또 깨져요. 이별을 해요. 그래서 대운이 들어올 때에 좋은 운이 들어오려고 할 때는요, 내가 가지고 있던 걸 잃어버리게 되고 깨지게 되고 접게 되고 이런 게 많아요. 그러면서 새로운 걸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대박이 나는 경우도 있고요. 물론 하던 일에서 대박이 나는 경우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모든 게 다 깨지는 거는 아니에요. 하던 일이 거기에서 그대로 더 대박 나듯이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도 보면은 몸이 굉장히 아팠거나 이별을 했거나 이런 경우도 겪는다는 거죠.
크게 어떤 뭐 감정적인 아픔이나 그런 부분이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쵸? 네, 마음이 많이 아파서 뭐 아팠다든지 몸이 아파서 수술을 했다든지 교통사고가 나서 수술을 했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사 변동, 지역 변동 이런 게 들어오면서 운이 많이 바뀌어요. 운이 바뀌었기 때문에 변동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크게 대박나는 운, 대운이 들어올때 나타나는 징조가 보면은요. 깨진다, 아프다, 이별한다. 그리고 그쵸.
전부 안 좋은 거네요, 선생님. 네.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재수가 없어? 나 뭐가 안 좋으려나 봐. 더 안 풀리려고 그러나?
뭘 해도 안 돼, 막 이렇게.
그쵸. 그렇게 해서 좀 자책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히려 역으로 생각하세요. 우리가 새로 이사를 들어갈 때요. 집 앞에서 들어가기 전에 예전에는 그 누런 박 있잖아요.
네, 네, 네.
말린 거, 박바가지 같은 거. 그걸 엎어놓고요. 깨트리고 들어가는 방침을 하는 게 있어요.
네, 어디선가 들은 것 같아요.
네, 그게 뭐 방법, 양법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방침을 한 게 내가 지금 이 짐을 들고 이 집에 새로운 집에 이사를 갈 때 안 좋았던 거 다 깨부셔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을 하나 깨트리고 그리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 그리고 문서가 잘 안 나갈 때, 매매를 해야 될 때 그때 쓰는 방법도 박바가지를 엎어놓고 깨트려요. 나는 이제 여기서 끝이야. 너하고 이 터주하고 나하고 인연이 끝이야 라를 뜻하는 거예요. 깨진다. 그래서 깨트리고 나면 신기하게 어떤 사람이 나 이 가게에 매매하려고요? 살려고요? 임대 얻으려고요? 이런 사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던 것들이 깨지고 부셔지고 나야지 새로운 걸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깨지고 다치고 아프고 이별하고 이런 걸 겪으면서 나는 뭐가 안 될 거야. 원래 운이 왜 이렇게 안 좋지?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세요. 새로운 일이 들어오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고요. 새로운 시작을 하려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별을 하고 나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네.
가족 간이든 연인 간이든 내 자손하고든 그렇게 이별을 하고 나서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거든요.
음,
이 사람하고는 평생 갈 수 있는 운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럼 평생 갈 수 있는 인연이 아닌데 계속 잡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다른 인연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의 손을 놓아야 되는 거예요. 비로소 놓고 나니까 보이는 것들, 이런 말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비로소 그 손을 놓고 나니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고 그 인연이 나에게 귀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상대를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도요, 사람이 발전을 하잖아요. 생각도 바뀌고 바뀌어지고, 그리고 내가 몰랐던 부분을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서 공부하게 되고 겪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일적으로 상승선을 타기도 하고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도 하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뭐 잘 풀려나간다면 그게 대박이겠죠? 그러니까 네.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이런 부분들이 보통 우리가 이제 힘들거나, 아, 안 되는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안 돼야 돼? 가 인데 그러면 힘든 일이 언제까지 선생님 있어야지 다시 또 새롭게 음,
그거는 사주마다 달라요. 사람들 개개인 사주마다 다른데요. 잠깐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몇 년이 가는 사람도 있고요.
네, 예,
10년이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대운이라는 걸 크게 볼 때는 10년 단위로 끊어서 본다는 거예요. 왜 우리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 그러잖아요.
음, 그렇죠.
강산이 변하려면 10년이 걸리는 세월이에요. 그래서 사람도 내 사주팔자 타고났는데 성향이 바뀌려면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리겠어요.
네.
그래서 최소 10년은 걸려야 된다.
음.
어떤 면에서든지 뭐 고생도 10년이다, 공부도 10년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누구나 다 똑같진 않지만 빨리 받아들이고 빨리 고쳐나가고 빨리 포기하고 털어내시는 분들은요, 대운도 빨리빨리 받아들이실 것 같아요.
스스로의 노력도 굉장히 많이 좌우를 하네요.
그럼요. 우리가 신에서 주는 운기도 있고요. 사주팔자도 있고 하지만 인간의 몫이 더 커요. 저희 같은 무속인 선생님들도요, 신령님에서 원력을 주시고 점사를 보고 많은 분들의 어려운 점을 해결해 드리지만은요, 어떻게 보면 신에서 주는 능력은 30%, 나머지 70%가 인간의 노력이라고 그러거든요. 왜냐면 우리도 기도도 해야 되죠. 촛불 켜야 되죠. 정성 들여야 되죠. 다니는 시간도 투자해야 되죠. 비손해야 되잖아요. 그만큼 인간의 노력이 가장 중요한데요. 운명을 그래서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타고난 운명을 무조건 못 바꾼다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방법은 있는데 본인이 그걸 따르지 않고 원래 내 사주팔자대로 걸어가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변화를 빨리 받아들이시면 돼요. 깨지고 이별하고 아프면은 아프고 나서 몸살하고 일어나서 툭툭 털고 일어나면 되고요. 이별의 아픔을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고 머무르는 것보다 새로운 인연을 또 만나는 게 좋고요. 그리고 깨진 거 자꾸 그거 쳐다보고 있고 붙이려고 하지 마세요. 새로운 걸 받아들이시면 되거든요.
선생님, 그럼 고집이 센 사람들이 이런 경우에 굉장히 단점이네요.
네. 고집이 센 사람들, 고집도 종류가 많아요.
네.
어거지 쓰는 <laughs> 고집도 있지만 일적으로 그 고집으로 열심히 해나가시는 분들, 이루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고집이 아니라 아집이
근데 많은 분들이 그 고집과 내가 쓸데없이 부리는 고집을 같이 묶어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하는 얘기가요. 제가 이 고집 때문에 지금까지 살지 않았을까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는 얘기를 해요. 그 고집 때문에 이렇게까지밖에 못 살았어.
네.
그 고집이랑 일적인 고집은 달라요.
네.
왜 장인정신 같은 고집 있잖아요. 그건 필요해요.
네, 그렇죠. 음.
하지만 엉뚱한 고집을 부려가지고 좋을 게 없거든요.
음.
그래서 고집을 버리시고 일단 또 자존심을 버리시고요. 받아들이시면 돼요. 이게 마음을 이렇게 열면 돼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 대박나세요.